청소년이 육십 대 경비원을 마구 폭행하는 영상이 온라인에서 퍼지면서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피해 경비원은 사과를 받았다며 처벌은 원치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한 노인이 청소년에게 주먹을 휘두릅니다. 주먹을 피한 청소년은 노인을 넘어뜨린 뒤 발길질하고 주먹을 휘두릅니다. 어제 새벽 경기도 남양주시의 한 상가 건물의 육십 대 경비원이 십 대 청소년에게 폭행당하는 장면입니다. 폭행 영상은 함께 있던 청소년의 친구가 촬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친구는 자제시키면서도 적극적으로 말리진 않습니다. 해당 영상이 잠시 소셜미디어에 오른 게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노인에 대한 이 차 가해의 계기가 됐습니다. 경찰은 소란을 피우는 청소년들을 경비원이 제지하는 과정에서 다툼이 벌어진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일행들이 소란을 피우니까 경비원분이 좀 혼을 냈어요. 혼을 내고 먼저 이렇게 때린 것 같아요.
실랑이를 하던 두 사람은 씨씨티비가 설치돼 있는 이곳 지하 이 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노인은 다친 곳이 없고 청소년으로부터 사과를 받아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노인한테 폭행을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용서했어요. 못했어요. 조마를 했어야 되는데.
누리꾼들은 싸움을 누가 먼저 시작했느냐를 떠나 힘이 월등한 청소년이 상대적으로 약한 노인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한 것은 충격적이라는 반응입니다.